정말 만나기 힘들 정도로
영화 디워로 영화감독 변신에 성공한 심형래가 즐거운 전시회를 열었습니다. 지난 팔 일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문화컨텐츠 전시관에서 전시회가 열렸는데요.
바쁘신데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<laughs> 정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심형래가 준비한 전시회에서는 육십 년대 대한민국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미니어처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
학교 다닐 때 여기서 정말 벌도 많이 쓰고 이 책상 밀어갖고 이제 바닥에 청소도 많이 하고, 그리고 또 이 난로가 가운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맨 밑에다가 도시락 놓으면 그 위에 올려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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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맨 밑에 도시락 거의 타가지고 못 먹을 정도로 그 조개탄 굽고 여기서 저기 그 의자 들고 손 들고 서 있고 풍금에 맞춰서 노래 불렀던 그런 교실이죠.
직접 미니어처 세트에 대한 설명을 들려준 심형래.
이게 옛날에 그
이 미니어처 세트는 심형래 감독이 이천십일 년 개봉을 목표로 준비 중인 쓰리디 애니메이션 추억의 붕어빵에 사용될 실제 세트인데요.
학교 당시 가방이에요, 가방. 그 마담이라고 한복 입고 그 손님 오시면 이제 떡할 때 쌀도 찍고 이제 고춧가루도 하고 하고 할 때 저기서 이제 김떡, 김떡도 가래, 가래떡도 나오고 그 떡할 때 그 처음 나오자마자 가위 뚝 잘라서 그 주고 했던 그런 방앗간이죠.
추억의 붕어빵은 육십 년대 대한민국을 배경으로 가난하지만 화목하고 재미있게 살아가는 육남매의 이야기를 그릴 예정입니다. 심형래 감독은 추억의 붕어빵을 세계 시장에 내놓을 예정인데요.
네. 아, 이걸 갖다가 이제 전 세계 시장을 우리가 그 개봉을 갖다 놓고 하려고 하는데 사람들은 이게 한국 얘기인데 어떻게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세계 시장에 개봉이 되느냐 그렇게 생각하시는데, 그럼 뭐 그 뮬란 같은 영화는 중국의 얘기예요, 전부. 근데 전 세계 다 맥히고, 근데 이거 가지고도 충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 겪었던 일을 그대로 그 세계 시장에 내보냈을 때 그런 것들이 다 이제 그 먹힌다 생각하고 이제 기획을 또 하고. 학교 다닐 때 갔다 오면 또 그 빵 이런 맛 있었어요.
감독 심형래의 야심찬 도전, 미리 만나보는 쓰리디 애니메이션 추억의 붕어빵 전시회는 이십삼 일까지 계속됩니다.
학교 다닐 때 우체통이 그렇게 있었고, 저 우체통에서.